P S Y I I Collaboration T O Y I I Introducing 성발라. 불타올랐던 남과 여 나 없이 괜찮니 너 죽기 아니면 까무러칠 줄 알았어, 미칠 줄 알았어, 지칠 줄 알았어. 그리워 너 미워 근사했고 감사했고 자기야 자기야 밤새 했고 이젠 오래돼버린 한 조각 조각이 나도 너무나서 하도 오래된 일이라서 나도 사는 게 바빠서 그만 맘에도 없는 말 그만 숨어서 한숨만 그만 우리 함께 했던 날 나만 미쳐가는 걸까. 소중했던 내 사랑아 이젠 안녕. 그래 그래 이젠 안녕. 찬란하게 반짝이던 눈동자여. 그래 그래 눈동자여. 사랑했던 날들이여 이젠 안녕. 그래 그래 이젠 안녕.
자, 일 다시 나번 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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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떠난다면 보내드리리 뜨겁게 뜨겁게 안녕.
같이 베어 베개에 베어 있는 너의 흔적을 버려 미련을 버려.
이게 얼굴이 타고 사 킬로그램가 빠지다 보니까 제 명함 사진을 본 분들이 어, 영화배우 같이 생겼네 하다가 저를 보고 맞아요? 라고 되물었던 <laughs> 그런 게서 제가 저 맞다고.
장현장이나 어디 곳곳을 누빌 때 그 따뜻하게 응원해 주시는 어르신들 정말 고마웠고요. 그래서 덕분에 양말도 좀 제가 많이 생겼습니다.
제가 혼자 가도 주민들이 저한테 손을 흔들면서 그 노래를 따라 부를 정도로 굉장히 유쾌한 그런 일들이 많았습니다.
선거 기간 내내 아주 유쾌했고 행복했습니다. 하고 싶었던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네, 엄마 어, 정말 열심히 하는 모습 너무 멋있고요. 네, 아, 못하겠다. 잠깐만.
아들은 아니지만 사위로서 열심히 했습니다. 그동안 노력하신 만큼 꼭 당선되셔서 큰 꿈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사랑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이번 지방선거에 선거운동원으로 애써주신 동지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떼약볕 아래 흘린 그 땀과 또 그 열정이 우리 남양주를 발전시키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남양주 식구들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요. 지금 밤 열 시가 넘어가는데 개표 방송 보고 있습니다. 후보님들 다들 고생하셨고 우리 국회팀 정말 서포트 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어요. 우리 팀워크 좋은 남양주을 앞으로도 많은 발전 있기 바라고요.
십삼 일 동안 고생 많았고요. 처음 시작했을 때 창창창 당선되라고 외쳐주신 우리 선거운동하는 식구들에게 가장 감사하고요.
이제 같이 고생한 캠프 식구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아, <laughs> 어, 아무도 없는 황무지 같은 별내에서. 잠깐만, 다시. 무엇보다 김한정 의원님이 그래도 나 여기 왔다고 끝까지 나를 만들어서 같이 일하겠다고 같이 이렇게 해주시고, 우리 그, 음? 쪼꼬미 박정희 여사가 그래도 손잡고 다니면서 나번 박영미를 같이 해줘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해요. 식구들이 없었으면 지금 이 시간들을 이겨내지 못했을 거라 생각하고, 진짜 남들한테 이렇게 명함을 내밀고 이렇게 할 사람들 아니었는데 그래도 와서 어, 정말 내일보다 더 이렇게 도와서 해줬어요.
영상 편지처럼 해주시면 됩니다.
울면 어떻게?
네?
울면 어떻게? <laughs> 감사합니다. 그냥 어느덧 선거도 이제 막바지에 이뤘고 하여간 감개무량하면서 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마무리가 됩니다. 특히 우리 캠프에서 같이 고생하던 우리 그럼 다시 타야 돼? 안 돼? 한 사람 얘기하고.
네. 네.
저와 함께 남양주 을 오남 선거구에서 같이 예, 선거운동을 했던 모든 동료 당원들, 그리고 또 친구들, 또 어른들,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하고 같이 함께한 저희 오남 식구들 대단히 고맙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잘 표현을 못해서 미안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사랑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우리 최용필 사무장님, 함장미, 우리 회계 책임자, 그리고 선거사무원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덕택에 제가 당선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자주 하는 말 아시죠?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캠프 이름이 환캠프입니다. 아, 제 끝자를 따서 환캠프라고 이름을 졌는데 초선인 저로서는 대단히 그 영광스럽고 그런 분들이 함께 해주셨다는 거에 대해서 아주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우리 또 의원실에 이렇게 보좌진들, 제가 이렇게 선거를 잘 치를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를 드리고, 여러 사무장님, 또 이게 책임자, 선거운동원 분들, 또 그 다음에 자원봉사해 주신 분들 모두 감사를 드리고, 제가 참으로 이번에 이렇게 선거운동을 치르면서 그 사도 바울이 얘기했던 것처럼 빚진 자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닌가, 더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
백선화에게 이천십팔 년 유월은 오남이다.
고난의 행군이었다.
새로운 경험이고 도전이었습니다.
오남 읍민과 오직 함께하는 희망의 달입니다.
별천지이다.
새로운 시작이다.
새 출발이다.
시작이다.
인사불성이었다. 인간을 사랑하는 마음은 불경이나 성경이나 다 똑같다.
투표 하루 전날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조차도 엄지척 씨엔엔 세계 미디어 앞에서 우리 민주당을 응원했지 않았습니까? 그 덕분에 우리 민주당이 대성을 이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평화를 일구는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우리 함께 협력해서 힘을 모아서 남양주에서 평화를 이루고 대한민국에서 평화를 이루고 한반도에서 평화를 이루고 그래서 세계 평화에도 기여하는 그런 사람, 그런 민주당, 그런 남양주 시민 되기를 같이 약속해요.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화이팅! 남양주 화이팅! 사랑합니다.